우리 애기 너무 예쁘다. 오, 귀여워. 귀엽지, 노을아. 짠, 노을 어때? 입어보자. 한번 입어보자, 우리 애기. 옳지. 어, 예뻐. 노을아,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오, 됐다, 됐다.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노을아, 너 진짜 짱 귀여워. 노을아. 진짜? 와, 노을이 진짜 멋있다. 정말? 오, 정말. 옷도 입은 거야? 오, 진짜 그래? 노을이 옷이야, 옷. 입어보러 가자. 입어보자, 입어보자. 입어보러 가자. 너 옷 입는 거 좋아하는 강아지야? 아, 이거 먹는 거 아닌데? 이거 엄청 귀여운 옷이야, 노을아. 짠! 어때? 안 입으요. 봐봐, 옷이지? 모자도 있고. 아, 안 돼, 안 돼. 어, 이빨에 걸렸어. 이빨에 뭐 걸렸어. 노을아, 물면 안 돼. 물면. 야! 나, 이, 노을, 엄마 입혀줄게. 너무 잘 어울려. 와, 노을아. 진짜? 와, 진짜 예쁘다. 진짜? 우리 노을이 대박. 옳지? 음, 노을이 팔, 노을이 팔, 와, 다 했다. 껌 먹으러 갈까? 가자, 껌. 가자, 가자. 노을아, 껌 어디야? 껌 여기잖아. 노을아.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? 진짜 너무 귀엽다. 이거 진짜 멋있어. 이것도 한번 해볼까, 우리? 한 번만 해보자. 너무 잘 노을이 힘 너무 세.